아니, 도대체 이 사람들은 뭐야? 이 날씨에 저 노인은 왜 옷을 벗고 걷는 거야? 여기 한국에서 등산을 하며 특이한 경험을 하는 여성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의 밴쿠버에서 살고 있는 조이라고 합니다. 캐나다는 무척이나 추운 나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물론 그 말이 맞기는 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추운 도시를 열 손가락에 꼽으면 항상 상위권에 두세 자리를 차지하곤 하니까요. 그러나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겨울에 한국에 와서 정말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제가 살고 있는 밴쿠버보다도 한국의 겨울은 훨씬 추웠기 때문입니다. 밴쿠버는 캐나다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이기도 하고 해안에 있는 도시입니다. 저번 밴쿠버 동계올림픽이 열려서 정말 세계의 많은 분들이 알게 되시기도 했죠. 그런데 동계올림픽이 열렸다고 해서 무조건 추운 지역으로만 아시면 큰 오산입니다. 사실 동계올림픽은 밴쿠버보다 북쪽인 휘슬러라는 도시에서 대부분 진행되었기 때문이죠. 밴쿠버가 따뜻했기 때문에 동계올림픽 여건이 맞지 않았으니까요. 어쨌든 저는 한국인 남자친구 동현이가 있는데요. 벌써 몇 해 전에 캐나다로 어학연수를 왔을 때에 알게 된 친구입니다. 동현이도 역시 캐나다와 밴쿠버를 무척이나 춥다고 생각했었는데 날씨가 생각보다는 온화해서 놀랐다고 말하기도 했었죠. 그렇게 동현이와는 캐나다 혹은 미국에서 자주 만났었고 제가 한국에 가본 적은 없었는데요. 이번에는 제게 여유가 생겨서 한국에 갈 기회가 생겼습니다. 동현이도 이제 슬슬 결혼을 준비하는 것 같고 앞으로 한국에서 살자면서 저를 꼬드기고 있거든요. 저는 아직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자세히는 모르는데 오직 동현이만 믿고 먼 길을 떠날 처지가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동현이를 보신 적이 있어서 믿을 만한 사윗감이라고는 말씀하시지만 제가 한국으로 가서 사는 것은 약간 말리시는 눈치십니다. 캐나다의 젊은 층은 한국의 문화나 선진화된 모습이 굉장히 익숙하지만 중장년층 사이에서 한국은 아직 전쟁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나라이며 너무 작고 답답한 후진국이라는 고정관념이 강한 편이거든요. 제가 한국 여행을 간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도 가보는 것은 좋은데 전쟁이 휴전 중인 나라이니 한국의 북쪽에서는 지내지 말라고 말씀하시기도 했죠. 그런데 동현이가 혼자 살고 있는 집은 서울의 북쪽이라고 했고 북한과는 그리 멀지 않은 거리라서 부모님께서 걱정하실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알겠다고만 말씀드리고 캐나다를 떠나서 한국행 비행기를 탑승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한국으로 출발할 무렵 동현이가 저에게 약간의 주의를 주더라고요. 한국이 캐나다보다 남쪽에 있는 나라라고 해서 따뜻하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지금 한국의 날씨가 캐나다의 밴쿠버보다 훨씬 추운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현재 달력은 일월을 가리키고 있었고 밴쿠버의 날씨는 영상 삼 도인 반면 서울의 날씨는 영하 십삼 도라고 나오더라고요. 여름은 영상 사십 도를 넘긴다고 하던데 도대체 무슨 이런 나라가 있냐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두꺼운 옷들을 많이 챙기긴 했으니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인천공항에 마중 나온 동현이를 만나고 함께 공항의 지하철을 이용했는데 지하철이 공항과 연결되어 굉장히 잘 되어 있더라고요. 공항철도라는 노선이라고 하던데 그걸 통해서 도착한 역에서는 또 다른 노선으로 갈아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현이의 집 근처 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처음으로 밖으로 나와본 저는 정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추워도 이렇게 추울 수는 없었거든요. 곳곳에 쌓인 눈이 얼어있고 조금만 걸어도 바람에 귀가 잘려 날아갈 것만 같았습니다. 역에서 동현의 집까지 걷는 십 분은 정말 생지옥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껏 웅크리고 집에 들어가서 짐을 풀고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데 발이 너무 따뜻한 거예요. 너무 따뜻하고 좋은 느낌이라서 도대체 무슨 마법을 부린 거냐고 물으니 한국에서는 바닥 밑에 뜨거운 물이 흐르는 보일러 배관이 있어서 집 전체를 따뜻하게 데펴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너무 놀랍고 신기해서 너무 뜨거워서 몸이 데이는 느낌이 올 때까지 맨바닥에 누워 있었죠. 빨갛게 되어 얼어붙은 귀까지 녹는 기분이라 다시 나가고 싶지 않았지만 함께 동현의 차로 한국의 유명한 카페도 가고 드라이브를 하기로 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차에 있어서 히터 바람을 쐴 수 있었지만 창문도 열기 힘들 정도로 추워서 도대체 한국인들은 이런 곳에서 어떻게 그 많은 인구가 살고 있는지 너무 놀라웠습니다. 캐나다는 추운 지역일수록 인구가 적고 따뜻한 도시에만 인구가 몰려있는데 동현에게 듣기로 제주도나 남부 지역은 이 정도까지 춥지 않을 거라고 하던데요. 오히려 한국은 반대로 추운 위쪽 지역에만 인구가 몰려있잖아요. 그런데 동현이는 내일 북한산으로 등산을 가는 것이 어떠냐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와 동현이는 등산을 워낙 좋아해서 캐나다에서도 자주 등산을 갔었는데 이렇게 추운 날씨에 등산을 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물론 등산을 하기 위해 등산화를 챙겨오긴 했지만 동현에게는 이 정도 날씨라면 다음에 가는 것이 어떻겠냐고 말했습니다. 이 날씨에 등산을 가는 사람들이 도대체 어디에 있겠냐고, 만약에 산에서 조난이라도 당하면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 아니냐면서요. 그런데 동현은 웃으면서 저한테 일단 가보면 알게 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이 날씨여도 주말이면 산에 사람이 꽉 찰 거라면서요. 동현이가 저렇게 호언장담을 하는데 제가 가지 않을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동현의 따뜻한 집에서 피곤했던 터라 일찍 잠들었고 북한산 등산을 하는 날이 밝았습니다. 집에서는 가까운 거리라서 도시를 걸어서 등산로로 향했는데 정말 동현의 말대로 여러 명의 사람들이 등산을 하러 가고 있었습니다. 형형색색의 등산복과 장비로 무장한 사람들이 정말 많았고 얼어있는 땅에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 아이젠까지 착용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동현이 준비해준 아이젠을 착용했고 등산 스틱까지 있어서 넘어지지 않고 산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작은 휴식처처럼 넓은 평지가 있었는데 어느 노인분이 맨발로 땅을 밟으면서 걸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아니 무슨 이렇게 미끄럽고 추운 날씨에 맨발로 걸어 다닐 수가 있냐고요. 너무 놀라서 자동으로 괜찮냐는 영어가 나오더라고요. 그 노인은 씩 웃어 보이시며 맨발로 땅을 밟는 것이 몸에 아주 좋다며 건강을 위해서 저희에게도 권하시더라고요. 차마 따라할 수는 없었지만 정말 건강해 보이시는 어르신이 대단해 보였습니다. 그러고 보니 산에 오를수록 나이가 드신 분들이 많이 보였고 사람이 하도 많아서 줄을 서서 산행을 할 지경에 이르기도 했습니다. 저처럼 유럽계 외국인들도 꽤나 많이 보여서 반갑기도 했었고요. 그렇게 정상에 가까워지고 전망대 정도의 장소에 도착해서 잠시 휴식을 취했습니다. 저는 동현에게 우리 집이 어디쯤이냐고 물었는데 동현이는 역시 모르더라고요. 온 땅에 눈이 쌓여서 멋있기도 했고 작게 보이는 한국의 집들이 너무 새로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디서 나타나신 어르신이 동현에게 말을 거시는 것이 아니겠어요. 왜, 어디가 궁금한데 라고 말을 시작하시면서 저기는 무슨 봉우리이고 저기는 무슨 봉이고 여기는 무슨 산이라고 알려주시면서 저희에게 갑자기 설명을 해주시기 시작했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동현에게 물어보니 원래 산에서는 어른들이 이런 것을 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어르신이 저희를 따라오라고 하시며 저기가 정상이라고 하시며 든든하게 앞장을 서셨습니다. 저희는 일단 잘 따라갔고 정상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는데요. 함께 걸으며 그분의 연세를 여쭈어 보니 무려 팔십이 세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동현이는 그분께 연세라는 말을 쓰지도 않고 춘추가 어떻게 되시냐고 물어서 신기했습니다. 저는 간단한 한국말은 알아들을 수 있는데 전혀 새로운 단어라서 신기했죠. 아무튼 저는 그 어르신을 전혀 그렇게 보지 않았는데 아예 상상하지도 못할 나이가 나와서 너무 놀랐습니다. 예순 살 정도로 보였는데 산에 자주 다녀서 저렇게 젊어 보이시나 의문도 들었죠. 그러자 팔십이 세 할아버지는 손으로 다른 분을 가리키면서 쟤는 몇 살 같아 보이냐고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아무리 봐도 마흔 살 정도로 보여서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두 분이 굉장히 크게 껄껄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팔십이 세 어르신의 아들이라고 하시며 무려 예순네 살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동현이와 저는 둘 다 놀랐고 부자지간에 나이 차이가 적게 난다는 점에 의문이 생겼는데 어르신들은 곧바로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옛날에 한국에서는 어른들이 결혼을 빨리 시켜서 열여덟 살 차이밖에 안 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내분과는 얼굴도 모르고 결혼을 해서 지금까지 살고 계신다고 하셨죠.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너무 신기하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팔십이 세 할아버지는 말씀을 길게 하기 시작하셨는데 정말 당황스러울 정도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애를 많이 안 낳는다고 말이 많은데 전부 옛날처럼 일찍 결혼을 시켜버리면 이런 문제가 안 생겼을 거라고, 옛날에는 못 살면서도 애는 많이 낳아서 할아버지도 도시에서 오남매를 잘 키우셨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자 육십사 세 아저씨께서는 그만 좀 말씀하시라고 팔십이 세 할아버지께 주의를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는 이런 어른들의 말씀도 듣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고 내용도 너무 흥미진진해서 재미있게 정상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힘든 줄도 모르고 추운 줄도 모르고 정상까지 올라가서 서로의 사진을 찍어드리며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동현이가 제게 신기하지 않냐고 산에서는 이렇게 누군지도 모르는 분과 이야기를 나누고 각자의 길을 떠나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정말 한국의 새로운 문화를 접해서 너무 신기했습니다. 저도 모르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좋아하는데 한국의 산에 자주 올라서 이런 경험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춥긴 했지만 너무나 멋진 서울의 풍경도 보았고 좋은 사람들도 만날 수 있어서 굉장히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동현이는 산에서 내려와서 갈 음식점이 있다면서 저를 안내했는데요. 한국에서는 등산을 하고 나면 항상 막걸리와 국밥을 먹는 것이 규칙처럼 여겨진다고 했죠. 저는 정말 처음으로 막걸리를 먹어보았는데요. 무언가 톡 쏘는 맛도 나고 너무 시원하고 맛있었습니다. 술의 양이 너무 많아서 걱정했는데 이거 먹고는 취하지도 않을 것이라며 저를 안심시키더라고요. 실제로 막걸리는 굉장히 약한 술이고 맥주 정도의 도수를 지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맥주를 먹으면 뭔가 속이 쓰리고 불편한 기분이 드는데 막걸리는 속도 편하고 소화도 잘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국밥과 함께 수육도 먹었는데 막걸리와 궁합이 정말 잘 맞는 안주인 것 같았습니다. 동현이 덕분에 한국에서 정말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쌓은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동현과 서울에서 며칠을 보내면서 한국에 대한 정을 더욱 많이 붙였는데요. 아무래도 저랑 한국은 정말 잘 맞는 나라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등산을 한다는 점도 그렇고 어른들과 대화를 할 기회가 많다는 것도 너무 즐거운 일이었습니다.
젊은 세대가 어른들과 대화를 할 기회가 많이 없는데 한국에서는 등산만 해도 같은 취미의 어른들을 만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좋은 나라에서 사는 젊은 또래들은 정말 무료로 어른들의 인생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부럽습니다. 아무래도 캐나다로 다시 돌아가기 전에 다른 산으로 등산을 한 번 더 가던지 할 생각입니다. 등산에서의 추억들이 자꾸 떠올라서 캐나다에 가서도 엄청 그리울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은 이 날씨에 등산을 할 정도로 안전한 나라이고 모두 밝고 건강한 사람들만 사는 것 같아서 이런 말씀을 부모님께 드리면 부모님이 가진 한국에 대한 인상도 바뀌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